안녕하세요. 이땅TV의 이땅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 나왔던 헤드라인처럼 어, 제가 이천이십 년 제주 땅값에 대해서 어, 무조건 상승한다 라는 이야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도 땅값이 왜 무조건, 아주 위험한 단어죠. 무조건 상승한다 이렇게 주장을 할까요? 어, 실제로 지금 자료를 보면 국토부 자료지만 십구 년도 삼 분기까지 전국에 있는 토지 지가는 전부 이 점 팔팔 정도로 상승을 했는데 비해서 제주도만 유일하게 영 점 사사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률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색인도로 봐도, 즉 이천십팔 년도 삼 분기부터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 와이오와이로 봐도, 어, 제일 색깔이 진해요. 즉 제일 이제 큰 차로, 어, 성장이 좀 둔화돼서 마이너스 역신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눈에 띌 정도로 이렇게 잘 보이고 있는데요. 너무 떨어져서 바닥이다. 그래서 더 이상 내려갈 게 없기 때문에 오른다. 이런 뭐 단순 논리를 지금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부분이 나타났던 거는 사실 제주도 땅의 성장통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게, 어, 제주도에 이제 그 굉장히 큰 자본으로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땅값이 크게 한번 올랐던 부분들이 너무 급속도로 상승을 하다 보니 이 부분들이 다시 올라가기에는 힘이 좀 부족하니 약간 조정기를 가졌고, 거기에 따른 경기 침체에 따라서 이천십구 년까지가 절정의 힘듦을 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십구 년도에 들어온 그 총, 어, 그 입도국, 입도민, 입도민 수량을, 수를 다 체크를 해봐도 또 뭐 천오백만 명 이상 또 새로운 기록을 뭐 몇 년 전 피크 때만큼, 어, 피크를 쳤다, 갱신을 했다 이런 뉴스들을 좀 볼 수 있는데요. 그런 만큼 제주도는, 어, 계속 우리 내국인과 외국인의 사랑을 받는 관광지이자 국제도시로서 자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십구 년도까지 마이너스 신장률을 보였던 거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지만 전체적인 총량을 가지고 봤을 때는 사실 마이너스가 아니다라고 또 얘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왜 무조건 오르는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세 가지 정도 거기에 대한 근거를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토지 보상금이 굉장히 크게 풀리고 있는데 그 보상금에 대한 총 금액이 삼 점 육조 이상 육박할 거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실제로 토지 보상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들은 일몰제, 일몰제가 뭐냐? 우리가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몰이라는 거 있죠. 해가 지는 거. 그런 것처럼 그 땅이 가지고 있는 용도, 용도의 부분이 이제 다 했다. 기능을 다 했다. 그래서 다른 걸로 변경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고, 보통 그런 게 이제 좀 묶여있는 뭐 도시공원이라든지 그런 자연지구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는, 어, 다른 개발 사업으로 전환해야 되는 그런 일몰제에 대한 보상이 일 점 사조 정도 지금 책정이 돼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그게 해지가 된다고 하니까 또 하반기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일몰제 토지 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확정이 됐던 제이 공항, 그리고 첨단 산업, 첨단과학산업단지 제이 단지에 대한 개발에 의한 토지 보상이 일조 정도로 책정이 돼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불용지, 이 미불용지는 도로, 도로로 먼저 쓰고 있고 그 도로로 이제 어, 덮여있는 그 땅 원래 토지주에게 보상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 미불용지에 대한 보상도 일조 이천억 정도로 지금 또 하루같이 이렇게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만 돈이 일 점 이조 정도가 이제 책정이 돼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총액으로 삼 점 육조 정도가 이제 육박하는 보상금이 일어나는데, 그 보상을 받은 분들은 이제 다시 당연히 절세를 위해서 또는 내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금 땅으로 투자하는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근거로, 어, 토지 보상금에 의해서 토지 상승이 일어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사항은 바로 이제 대규모 개발공사에 있는데요. 민간개발공사가 있고 국책사업으로 일어나고 있는 개발공사가 있는데, 일단 민간개발공사는 중국 자본도 많이 들어와 있지만 국내 자본과, 어, 같이 결탁해서 여러 가지 자연을 기반으로 한 관광 편의 시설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고, 물론 이제 주민들 반대라든지 지역사회의 여러 가지 의견이 맞지 않아서 반대 입장으로 인해서 연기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분명한 거는 스물네 개의 큰 대규모 개발 단지들이 지금 활발하게, 어, 산업이 진행되고 있다. 그게, 그게 책정된 비용만 최소 이십조다라고 지금 나와 있고요. 어, 그 이십조가 투입되면 사실 그 이십조라는 금액이 우리가 상상만 해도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그 돈들이 그냥 원자재 쓰는 데만 끝나는 게 아니라 대부분 공사비라든지 여러 가지 측량을 하기 위한 사전조사라든지 여러 가지 항목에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과 더해서 거기에 따른 이제 인구 증가도 같이 가지고 올 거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책사업을 말씀드렸는데, 국책사업 가장 굵직한 국책사업 두 개가 있죠. 중장기에 대한 부분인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항을 목표로 한 제이 공항 지금 이제 시작이 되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돈이, 어, 집행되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사십 년도까지, 어, 국제도시로서 국제관광도시로서 여러 가지 게이트웨이로 마련하는 제주 신항이 이제, 어, 점차적으로 공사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 건설 사업에만 현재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합쳐서 이십팔조 원 정도에 대한, 대한 돈이 유동금으로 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따른 인구 증가와 그리고 일자리 창출들로 인해서 경제도 같이 한번 상승을 할 거다. 이게 바로 두 번째 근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 부분이 사실은 제도적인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음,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 토지는 상승하는데 굉장히 큰 쓰나미가 밀려오는구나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우선 그 제도는 제주 환경자원 총량제라는 부분이고요. 이 제주 환경자원 총량제는 사실 십 년 동안 굉장히 말이 무성했던 그런, 어, 제도였는데, 그 부분이 유일하게 제주도에서 최초로 도입이 된다라고 지금 기사가 십이월 말부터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 따른 용역에 대한 발표들이 요 근래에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죠. 어, 우선 그 환경자원 총량제가 무엇인지를 한번 들어보기 위해서 제가 제주 케이비에스에 있던 방송들을, 어, 잠깐 틀어보도록 할게요.
제주도가 개발 사업에 따른 환경 훼손만큼 다른 토지를 복원하도록 하는 환경자원 총량제를 이천이십이 년 도입 목표로 추진합니다. 제주도는 개발 사업이나 행정계획을 수립하기 전에 현재의 환경자원 총량을 산정해 환경훼손 최소화 방안을 마련하고 이에 따른 환경자원 보상 제도화 도입 등이 필요하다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스템을 구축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제도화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제주 환경자원 총량제라는 부분은 제주도의 인구와 관광객이 급증함에 따라 발생되는 난개발을 어, 환경훼손이라고 사람들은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환경에 대한 보존을 미리 해두자. 그 보존을 제도화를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방안들을 마련하는데 그 중에서, 어, 사전에 복원할 토지를 비축해 두는 그런 생태계좌 제다, 제, 어, 생태계좌 제도로 이렇게 활용을 하자라는 그런 부분이 요점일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사실은 지역, 그, 지역사회에서도 찬성을 하는 반면에, 어, 반대하는 입장도 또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제주도 전도를 제가 네이버 맵에서 따왔는데, 제주도는 땅의 지형의 특성상 지금 가운데 한라산이 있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화산지대였기 때문에. 근데 바람은 이렇게 북, 북에서부터 이렇게 불어와요. 그러면 한라산을, 어, 이제 기점으로 바람이 이렇게 퍼져나가겠죠. 그래서 사실은 동쪽과 서쪽의 중산간 지역에는 상당히 많은 바람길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그 바람에 이제 피해를 받지 않는 이 남원 지역 쪽은 굉장히 이제 평온한, 그리고 아주 따뜻한 그런 환경을 가지게 되는데, 이런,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가 뭐 당근이 잘 나는 구좌가 있고, 뭐, 어, 귤이나 이런 만감류가 좋은 남원이 있고, 그리고 뭐, 이 관광객이 굉장히 활성화된, 도로가 활성화된 그런 뭐 자연 취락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것처럼 제주도는 동서남북으로 굉장히 다른, 어, 생태계와 환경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제주도 사람들이 <clears throat> 반대 입장을 마-, 얘기하는 논리 중에 한 개가 이거예요.
자, 그러면 자연환경 보존제를 진행을 하면 어떤 지역은 굉장히 큰 수혜를 볼 거고 어떤 지역은 굉장히 큰 피해가 볼, 피해가 예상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불균형을 어떻게 처리할 겁니까? 그 총량제가 오히려 그거에 대한 극대화를 더 시키는 거 아닙니까? 라는 주장인데, 어, 상당히 이제 공감되는 논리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쓰나미가 몰려온다라고 했던 부분은 뭐냐면, 거기에 수혜보는 지역은 상당한 상승을 할 거고 거기에 피해보는 지역은 앞으로 묶여서 굉장히 침체기를 가져갈 거다, 이런, 어, 생각이 들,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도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도입되고 시행된다고 하니까 그 전까지 굉장히 많은 땅 거래는 일어날 것 같은데, 우리가 알고 땅을 사는 거하고 모르고 땅을 사는 거하고는 굉장히 큰, 어, 손익의 차이가 발생이 될 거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이, 어, 자연환경 총량제 같은 경우는 토지에 대한 부분은 한정되어 있고, 근데 수요는 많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보는 지가는 굉장히 선별적으로 폭등을 할 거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자연환경 총량제에 대한 부분이 과연 득일까 실일까를 고민하게 되고, 우리가 아직까지 제주도 땅에 투자를 하, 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굉장히 큰 기회가 몰려오고 있으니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급매물들 중에서 선별적으로 잘, 어, 골라 잡으면 굉장히 큰 돈으로 또 변형, 변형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제주도 이천이십 년 땅값은 무조건 오릅니다. 음, 그리고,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무 땅이나 사게 되면 낭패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라는 것도 같이 주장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반드시 제주도 땅을 구매할 때는 전문가 집단이나 또는 전문가, 어, 또는 기본적으로 내가 자체적인 스터디가 많이 이루어져야지만 그분들하고도 대화가 쉽게 이루어질 거고 실패에 대한 확률은 떨어뜨리, 떨어, 떨어지게 될 그럴 부분이라고 저는 주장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땅티비도 실패 확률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를 계속 지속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제주도 땅 투자 유유, 유효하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이땅TV 지속적으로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